안녕하십니까. 우리정치읽기입니다. 김무성의 선동 시간은 계속되고 있고요. 터통의 무서운 침묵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두운 백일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트럼프가 파나마 운하 운영권을 계약 체결했습니다. 결국 미국은 중국의 해상로를 차단하고 있고 중국을 고사시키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한국에 대한 미국 트럼프의 침묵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민주당 친중 세력 박지원과 이재명 뒤에는 또 다른 친중 세력 김무성이 우리 국민들의 지지를 받고 있다, 그런 뜻이라고 볼 수 있겠죠. 결국 대한민국은 친중 세력이, 한마디로 글로벌리스트 세력들이 완전히 장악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터통의 한국 침묵은 김무성 졸이 우파를 장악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친중이 지금 여전히 대한민국을 장악하고 있다, 그렇게 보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터통이 대한민국에 침묵하고 있는 것은 바로 친중 세력인 김무성이 우리 우파 국민들을 장악하고 있고 선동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는 지금 침묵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왔음에도 지금은 완전히 자유의 몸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상목을 인정하지 않고 터통은 한국을 침묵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인정하지 않는다, 그런 뜻이죠. 왜 그럴까요? 윤석열 대통령은 이미 김무성 세력 손안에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지금 친중 세력 손안에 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김무성의 거짓 선동이 마지막으로 먹히는 김무성의 시간입니다. 바로 터통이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대화한다는 한동훈이가 국민의힘에서 내쫓긴 지 딱 백 일 되는 날입니다. 권성동이가 국민의힘을 장악한 지 백 일 된다는 그런 뜻이죠. 이 백 일이 지나고 나니까 이제 한덕수 총리가 돌아오게 됩니다. 한덕수 총리는 각하될 것이고요. 지금은 한덕수 총리와 한동훈만 유일하게 우파, 즉 친중이 아니고 나머지 모두 친중이다. 김무성 졸들이 국민의힘을 장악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트럼프는 친중좌파 박지원과 이재명을 걱정하는 게 아닙니다. 이들은 친중 세력이라는 것을 우리 국민들이 모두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파 가면을 쓴 친중 세력, 즉 김무성의 졸들이 권성동, 권영세, 나경원, 김기현, 이 자들이 바로 친중 세력인데 이 자들이 국민의힘을 장악해서 우파 국민들까지 완전히 속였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는 침묵을 하고 있는 것이고 김무성 손안에 들어간 윤석열 대통령 또한 트럼프는 제거해야 될 대상으로 보고 있다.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파 가면을 쓴 친중 세력, 김무성의 졸, 권성동, 권영세, 나경원, 김기현, 이 자들이 국민의힘을 장악하고 있는 것이고요. 거짓 우파 전광훈이 성조기를 들고 우파 국민들과 기독교인들을 완벽하게 속인 지금 대한민국을 트럼프는 침묵으로 지켜보고 있다. 우리 국민들은 속을지 몰라도 트럼프는 절대로 김무성 배신 세력들한테 속지 않습니다. 지금은 김무성 배신 세력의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백 일이 될 것이고요. 백 일이 지나고 나면은 이제 이 시간은 끝이 납니다. 한덕수 총리가 돌아온다는 것은 즉 김무성의 어두운 시간이 끝나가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좌파 친중 세력들이 우리 국민들을 속일 수 있어도 절대로 터통은 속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금 트럼프는 전 세계 글로벌리스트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전 세계 글로벌리스트 세력들은 좌파 언론과 우파를 가장한 배신자 세력들을 장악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좌파 세력 박지원과 이재명을 처단하더라도 똑같죠. 김무성을 통해서 저들은 여전히 글로벌리스트들이 대한민국을 장악할 수 있는 것이고 여전히 친중 세력이 대한민국을 장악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미국은 천칠백칠십육 년에 영국에서 독립을 했습니다. 자, 영국은 글로벌리스트들이 장악하고 있다 그랬고, 제가 지난번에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미국은 영국으로부터 천칠백칠십육 년에 독립을 했습니다만 실질적으로 지금까지 독립한 게 아닙니다. 영국으로부터 독립은 했으나 미국은 영국은 미 연준을 통해서 미국을 통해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다, 뭐 그렇게 보면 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미 연준은 미국이 아니라고 말씀드렸고, 다시 말씀드려서 미 연준은 영국의 로스차일드 일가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 미국은 강력한 달러 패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달러 패권 실제 주인은 미 연준 것이고, 미 연준은 영국 로스차일드 일가가 전체적으로 좌지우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지금 어떻게 운영되고 있습니까? 미 정부가 연준에서 돈을 빌려다가 열심히 미국 정부를 운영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연말에 가서 미 연준이 금리를 싹 올려버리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미국이 그동안에 벌어놓았던 것 모두 미 연준이 싹 끌어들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국은 미국을 독립시켜준 것이 아니라 미 연준을 통해서 계속 강력한 달러 패권인 이 달러를 가지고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으나 결국 그 달러의 주인은 누구 것입니까? 미 연준 것이고 미 연준은 영국 로스차일드 일가 것이다. 그렇게 지금 전 세계는 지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는 지금 누가 운영하고 있었습니까? 영국 황실이죠.
자, 너무 많이 나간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옵니다. 결국 전 세계 딥스 세력은 무엇으로 움직였습니까? 즉 달러 패권으로 전 세계를 움직이고 있었던 것이고 이유 연합과 중국이 그 중심국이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이기 정부 들어서고 나서 가장 문제했던 것이 이유 연합과 지금 중국과 싸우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지정학적으로는 대한민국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는 지금 대한민국을 리셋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에 한동훈만 하고 대화를 하는 것이고 한동훈 편은 대한민국에서 한덕수 총리뿐입니다. 한덕수 총리와 한동훈이가 대한민국을 리셋하는 데 있어서 트럼프가 대화할 유일한 사람이 바로 한동훈과 한덕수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한덕수 총리는 무조건 각하되어서 돌아온다고 제가 이미 예측해 놓았습니다. 미국은 가장 강력한 달러 패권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 달러 패권으로 전 세계를 지배하면 무엇합니까? 그 달러 패권은 바로 globalist 세력들 것이다. 그 globalist 세력들은 또 어떤 식으로 미국 정부를 장악하고 있었나? 자, 결국 중국은 딥스 세력들이라고 말씀드렸고 중국을 통해서 미국의 국채를 가장 많이 사들였습니다. 미국은 지금 가장 강력하게 존재하고 있으나 실질적으로 미국을 운영하고 있는 그 달러 패권은 누구의 것이다? 중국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고 실질적으로 미국 달러 패권은 미 연준이 지금 장악하고 있다. 미 연준은 이 딥스 세력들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보면은 지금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트럼프는 이 달러를 어떻게든 휴지 조각 만들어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는 가상화폐를 지금 활성화시키려 하고 있는 것이고 전 세계를 금본위 위주로 바꾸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트럼프는 달러를 휴지 조각 만들어야만이 미국에 대한 모든 부채는 제로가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한 중국은 이 년 전부터 미국의 국채를 전혀 사들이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큰 틀에서 보면 이렇게 들어가고 있다는 것만 말씀드립니다. 미국은 지금 전 세계 globalist들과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도 물론 지금은 저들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즉 대한민국 정치 세력으로 보면은 좌파 세력이죠. 민주당, 박지현과 이재명 모두가 저들 세력인 것이고요. 그리고 박지현과 김무성은 한편이라고 지금 말씀드렸고, 즉 대한민국의 박지현과 이재명 그리고 김무성은 서로 정치 싸움을 하고 있으나 결국은 친중 세력 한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을 완벽하게 속이기 위한 그야말로 globalist들은 이런 식으로 전 세계를 지금 장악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한국도 지금은 저들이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여야가 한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친중인 박지현과 김무성은 한편이니까 한국은 겉으로는 박지현과 이재명 쇄세를 반대해도 결국 우리 국민들은 또 다른 친중 김무성 쇄세를 지금 지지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터통은 지금 유럽연합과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유럽연합에서 중심은 바로 영국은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어, 프랑스 마크롱은 그 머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마크롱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즉 그리스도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비유하면 그렇다는 뜻입니다. 터통과의 적은 유럽연합과 중국이 글로벌리스트들의 중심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은 그냥 트럼프의 콧바람 한 번이면 해결될 나라이기 때문에 지정학적으로는 그러나 가장 중요하죠. 지금 중국과 맞닿아 있는 것이 바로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트럼프는 북한 김정은을 통해서 중국을 견제하려고 하는 것이고요. 북한 김정은이와 대한민국을 통일을 시켜서 중국을 견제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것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글로벌리스트 세력들의 중심이 바로 이유연합과 중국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는 러시아와 손잡고 남북을 통일시켜서 북한 김정은이의 핵을 이용해서 중국을 지금 견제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트럼프의 최종 목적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즉 트럼프 임기 내에 트럼프는 러시아와 손잡고 남북한을 통일시킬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어둠의 시간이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 지금 날이 밝기 전에 가장 어둡다, 지금은 김무성의 시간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만약에 윤통 탄핵이 기각되면 오히려 한국은 불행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김무성 친중 세력이 장악하게 되는 것이고 대한민국 경제는 파탄 지경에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가장 어두운 시간이라고 볼 수 있죠. 김무성의 선동의 시간이 먹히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곧 어둠의 시간은 지나갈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둠의 시간이 지나면 터통이 한국에 개입하게 될 것이고요. 이제 다음 주쯤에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기각이 되든 인용이 되든 결판이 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기각이 되면은 대한민국은 또 다른 어둠의 시간이 잠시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금은 가장 어둠의 시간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김무성의 선동이 먹히는 시간이고요. 그러나 곧 이 어둠은 지나갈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백 일의 어둠 시간이 끝나느냐 아니면 백 일의 어둠이 시작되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기각되면은 그것은 김무성 세력들이 또 다른 친중 세력이 대한민국을 장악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백 일의 어두운 시간은 다시 시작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인용되면은 그것은 이제 친중 세력인 박지원, 이재명, 김무성 이 모든 세력에게서 벗어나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이제 어둠의 시간은 지나고 이제 남북통일의 새해가 밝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은 가장 어두운 시간이다. 또 다른 친중 세력인 김무성의 선동이 먹히는 시간이다. 그렇게 보는 것이고요. 그러나 곧 어둠의 시간이 지나갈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 어둠의 시간이 지나가고 나면은 터통은 대한민국에 개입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최상목 이들은 지금 모두 김무성 세력에게 장악되어 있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것이고요. 터통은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에 지금 철저하게 침묵하고 있는 것이고 대한민국 경제를 옥죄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기각되면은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두 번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왜냐하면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명태균 리스트는 이미 다 조사되어 있는 것이고요. 이제 민주당은 명태균 리스트를 하나하나 공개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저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기각되는 순간 명태균 리스트를 하나하나 다 공개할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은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무조건 감옥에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여기서 탄핵이 인용되는 것이 가장 명예롭게 물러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요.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인용되어서 물러나게 되면 한동훈을 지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으로 봐서는 이재명이가 무조건 사법 리스크가 있더라도 차기 대권으로 가면 이재명이가 될 수밖에 없죠. 이재명이 대항마는 한동훈이 밖에 될 수 없는 것입니다. 홍준표나 오세훈 가지고는 이재명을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결국 이재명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누굽니까? 한동훈밖에 없기 때문에 한동훈을 지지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현실적이죠. 윤석열 대통령이 김무성 배신 세력 오세훈이나 홍준표나 김문수를 지지해서 이재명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은 김건희 여사를 지키기 위해서는 무조건 한동훈을 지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결국 대한민국은 한동훈 대 이재명이 싸우게 될 것입니다. 이재명은 사법리스크가 있습니다만은 결국은 두 달 안에는 또 사법리스크에 대한 재판도 멈춰진다고 지금 우기게 될 것이고요. 결국 이재명은 사법리스크를 끌어안고 대선 전국으로 몰아갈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윤석열 대통령은 이재명이가 되는 순간 어떻습니까? 가장 먼저 감옥에 갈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 부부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은 이재명을 유일하게 이길 수 있는 한동훈을 지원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보는 것이죠. 윤석열 대통령은 명태균 리스트를 통해서 김무성이가 윤석열 대통령을 협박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은 김무성 조리인 김기현, 나경원, 윤상현을 이용해서 김무성 정국을 벗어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윤석열 대통령도 김무성이를 이용하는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대한민국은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결국 윤석열 대통령의 숨긴 카드는 김무성 배신 세력들을 이용해먹고 버리는 카드가 바로 윤석열의 마지막 남은 카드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하늘이 택한 트럼프, 윤석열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한동훈, 이 네 사람은 한동훈을 대통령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선고가 기점이 되어서 트럼프는 한국에 개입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천재 한동훈이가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그야말로 남북 통일이 이루어지는 그런 또 다른 세계가 이루어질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시대교체죠. 한동훈이, 천재 한동훈이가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어야만이 대한민국이 지정학적으로 가장 중요한 그런 지역이고요. 트럼프 대통령과 한동훈 대한민국이 손을 잡고 전 세계에서 우뚝 서는 그런 대한민국의 길로 들어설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늘의 섭리대로 우리 정치의 미래를 읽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